네, 지금 영상에서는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장이 다행히도 오전과 또 다르게 또 강세로 지금 전환이 되었는데요. 영 점 몇 퍼센트이긴 하지만 아까의 상황보다는 훨씬 나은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의 흐름을 유지할지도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어, 저는 이제 오늘 내일이 정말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주에 이제 공매도가 시행되면, 자, 코스피나 코스닥, 이제 그 코스피 이백, 코스닥 백오십, 우리나라 이제 대표적인 종목들이라 공매도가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따라서 지수 자체가 변동이 될 수가 있는 거고요. 일단 시장이 지금 어, 이, 이게 상승한다고 해도요, 뭐 여기서 당장 따라잡기보다는 좀 정리해 두고 다음 주에 상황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면서 그때 이제 신규로 들어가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 이제 많은 종목들이 아직도 어, 좀 개인들이 매수세를 강하게 보이는 종목들이 많은데, 그냥 무작정 매수보다는 뭐 이런 다른 상황들 지켜보면서 전략적으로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현재 이제 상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고점 대비해서 여전히 좀 주가가 부진하다 보니 개인분들이 많은 걱정을 하고 계신데요. 또 최근에 뭐 사월, 사월 중순쯤에 갑작스럽게 이제 뭐 코로나도 있고 여전히 셀트리온에 대한 기대감이 강하게 나타나면서 매수를 진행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 뭐 아직까지 코로나 치료제, 뭐 렉키로나라든가 아니면 뭐 코로나 진단키트, 뭐 진단키트도 하긴 하는데 뭐 규모가 크진 않죠. 예, 뭐 여러 가지로 이제 코로나나 아니면 바이오에 대한 그 기대감의 대표적인 종목이기 때문에 이제 그냥 뭐, 음, 언제나 누군가 이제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다 보면 작년 십이월에 십칠만 원대 찍고 지금 이제 한 사 개월, 오 개월 지났는데 아직까지도 반등하지 못하고, 예, 계속 이런 상태에서 누군가는 물타기를 했을 수도 있고 누군가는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좀 고민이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종목임에도, 어, 정말 이렇게 손실이 한 삼, 사십 퍼센트까지 날 수 있는 정말 위험한 종목이기도 하고요. 원래 이렇게 하루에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움직이는 종목인데 그냥 바이오니까 셀트리온이니까 그냥 무작정 매수했다가 손실을 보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어쨌든 간에 셀트리온 최근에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말씀드리면서 이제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의 이슈인데요. 어, 코로나 치료제 삼상 투약을 완료했다라고 합니다. 최근에 나온 이슈인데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그렇죠, 이제 백신. 어, 백신은 이제 코로나를 예방하기 위해서 맞는 거고요. 코로나에 지금 감염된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숫자입니다. 인도만 해도 뭐 며칠 만에 백만 명씩 증가하기도 했고, 그런 사람들은 이제 코로나 백신이 아니라 치료제가 필요한데, 당연히 셀트리온이 이거 성공적으로 뭐 코로나 치료제를 만들어낸다면 해외 수출을 통해서 어떤 실적에 완벽히 기대감을 가질 수가 있는 거고요. 아직까지는 그 삼상 예, 시험 중이기 때문에 일단은 결과가 나와봐야 이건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좀 코로나 치료제 개발에 대해서는 지금 원만하게 되고 있지만 이제 주가가 이제 빠지는 이유는 제가 봤을 때는 음, 공매도가 좀 강한 것 같습니다. 자, 공매도가 무서운 게 이런 거예요. 공매도가 심-, 엄청나게 많진 않은데 벌써부터, 어, 잔고가 지금, 자, 거래 금액이야 뭐 지금 뭐 별로 크지 않지만 잔고, 네, 공매 잔고가 천억까지, 셀트리온 헬스케어 기준으로도 천억이면 이제 어, 무시할 금액은 아닙니다. 당연히 시가총액에 비해서는 어마어마하게 크진 않지만 이제 천억 단위의 공매 잔고는 분명히 부담이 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다음 주에 본격적으로 나타나게 됐을 때는 이게 진짜 얼마까지 갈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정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이기도 한데 지금 코로나 치료제 기대감 하나만으로 버티기도 지금 애매한 상황이고요. 지금 렉키로나, 그러니까 그거에 그 토론방 가면 그거 얘기밖에 없어요. 그냥 코로나 치료제 나오면은 전 세계에 수출해가지고 대박이 날 것이다, 이렇게 뭐 생각을 하는데, 일단 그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 분기 매출액 기준으로 작년보다 좀 감소했고, 예, 조금씩 이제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적으로 끌어올리기도 애매하고, 지금 역성장이라는 말 작년부터 계속 나왔었죠. 뭐 트룩시마, 어, 뭐 이제 유럽, 미국에서 램시마나 트룩시마의 역성장이 올해까지도 지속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주력 제품이 지금 코로나 상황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시장 그 점유율도 낮아지고, 이제 지금 코로나가 제일 이제 급급한, 이제 뭐 전 세계적으로 다 그렇죠. 코로나가 제일 급하지, 기존에 우리가 뭐 만들었던, 어? 우리나라 기업들이 만들었던 뭐 그런 제품들이 그렇게 크게 각광을 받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렉키로나주가 나오고 나서 유럽이라든가 지금 계속 얘기 나오고 있죠. 여기 보면 유럽 씨이 인증 획득하면서, 어? 진단키트는 우선 이건 진단키트 얘기입니다. 예. 진단키트 얘기라서 그다지 큰 의미가 없고, 지금 렉키로나주가 나오고 나서 변이, 그러니까 변이도 치료하고 유럽이랑 계약하면 대박이 날 것이냐에 대해서 다들 이제 기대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근데 기대감만으로 음, 강세를 지금 보일 수 있는 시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백신들의 사례를 보면은 백신이 나오기 전에는 야 이거 나오면 코로나 끝난다 했지만, 지금 백신이 나와도 그냥 그렇죠. 또 이제 백신 맞고도 감염되거나 백신 부작용이 있거나 아니면 정말 이제 뭐 별의별 이제 논란들이 많기 때문에 치료제도 좀 그럴 수 있을 것이라는 좀 불확실성이 아직은 시장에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점 대비해서는 지금 좀 하락한 상태고요. 지금 오늘, 그러니까 오늘까지의 기준으로 최근 겨우 한 달 만에, 한 달 만에도 지금 예, 십 퍼센트 이상 손실을 볼 수 있는 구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유하신 분들이라면은, 어, 도대체 이거 물타기를 해야 되냐, 지금 올라가는데 지금이라도 매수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느끼실 수 있지만, 지금 이게 패턴이 상승한다가 아니라요, 하락 타스키 개평이라는 패턴입니다. 하락이 이어지는 가운데 예, 한번 양봉, 그러니까 반짝하고 상승하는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뭐 얘는 대형주기 때문에 뭐 무조건 차트 패턴이 맞는 건 아니지만 일단 지금 흐름 자체가 좋지 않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목표가는 어 저는 일단 십일만 칠천 원까지, 정말 몇 프로 차이 안 나죠. 네, 여기까지만 보고 대응할 거고요. 다음 주에 공매도 나오고 나서 어, 주가가 어떻게 가는지 다시 한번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흐름 자체는 그다지 좋지 않고 그 이제 렉키로나주 기대감만으로 갔다라고 하기에는 이제 작년부터 얘기가 나왔었던 이슈인데 이미 재료는 선반영돼서 주가를 이미 여기까지 끌어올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코로나 이후에 네, 이미 이제 렉키로나주나 그거에 뭐 관련해서 셀트리온 그룹주 자체가 실적 없이도 어마어마하게 갔기 때문에 그것들에 대한 거품이 좀 걷어내진다고 볼 수가 있고요. 치료제 효과가 어떻든 이제 셀트리온 외에도 많은 기업들이 치료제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예, 치료제가 나오고 나서 어떻게 계약을 하고 어느 정도 규모의 실적을 낼 수 있는지도 좀 파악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목표가는 이렇게 잡고요. 만약에 이 종목이 오늘의 저점 수준인 네, 십일만 원 이탈하게 됐을 때는 그때는 정말 신저점 뭐 구만 원 중반까지도 갈 수 있는 흐름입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정말 이제 변동성이 강하기 때문에 어 정말 그 대형주인데도 그냥 하루에 몇 퍼센트씩 움직이고 지금도 그렇죠. 그렇게 움직이는 종목이라 항상 주의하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물타기라든가 뭐 신규 매수는 굳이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유하신 분들은 뭐 어차피 한 주 매수한 거 아니잖아요. 예, 지금 뭐 백 주, 천 주 이렇게 매수했을 수도 있는데, 자, 올라올 때마다 비중 줄여 나가면서 현실적으로 대응해야지, 이걸 그냥 토론방의 말대로 이십만 원 간다, 뭐 다시 십오만 원 정도 온다 라고 그냥 막연한 기대감보다는 지금 공매도를 앞두고 있으니 현실적으로 대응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셀트리온 헬스케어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자, 투자 포인트는 간단하죠. 이제 렉키로나 기대감이랑 트루시마 실적이 지속될 것이냐, 이것도 기대감입니다. 아직까지는 네, 확정적인 게 아니고요. 예, 이거에 대해서 기대감만으로 지금 강세를 보일 가능성은 있고요. 지금 하락 요인은 시장 약세랑 예, 지금 뭐 패턴 자체가 좋지가 않습니다. 시장이 약세를 보이면 일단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형주기 때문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지금 기관 외국인이 최근에 어, 순매도세이기 때문에 네, 좀 주의하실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셀트리온 헬스케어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브이아이피 포트폴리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정말 저렇게 어, 인기 많은 종목들도 위험한 것 같습니다. 어, 주식시장에서는 정말 분명 이천 개가 넘는 종목들이 있고 우리가 믿을 만한 어, 정말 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누군가는 손실을 뭐 삼, 사십 퍼센트까지 보는 정말 위험한 일들이 있는데요.
정말 같은 주식이라도 누군가는 뭐 수익이고 누군가는 손실인 상황인데, 그런 것들은 결국에 매수를 잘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냥 감정적으로 내 주변에서 다들 매수했으니까, 아니 뉴스에서 좋게 말하니까, 아니면 이제 유튜브에서 어 정말 이게 급등할 것이라고 계속 광고가 나오니 이제 이런 것들을 그냥 어 주가를 어 어떻게 보면 그냥 그렇게 생각하죠. 내가 매수하면은 뭐 얘도 십칠만 원 매수를 해도 이십만 원 가겠지, 아니면 십만 원 매수하면 뭐 십오만 원 가겠지, 이렇게 좀 막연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정말 시장이 형성하는 주가에 따라서 대응을 해야 되는 건데, 어, 그런 것들은 정말 개인분들이 혼자 하시기보다는 전문가와 함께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런 식으로 꾸준히 수익을 누적해 나가는 것이 이제 앞으로의 시장에서 살아남기 용이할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런 매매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성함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또 최근에 문의가 많기 때문에 연락이 살짝 늦어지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면서요. 오늘 영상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제가 모니터링해서 좋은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